네, 존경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산시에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습니다. 경산시의회 양재영 의원님과 함께 우리 경산 메노나이트 관광 자원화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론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경산 메노나이트 관광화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 추진된 배경과 목적은 무엇인지요?
우선 그 메노나이트가 무엇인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한국전쟁이 한참일 때 1951년 메노나이트 선교사들께서 우리 그 전쟁 고아들과 미망인들을 위해 여기 와서 기술도 가르치고 또 전쟁 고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신 부분은 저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에 와서 그 지금 현재 있는 그 건물들이 과연 근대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가 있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될 것이고, 또 근대문화유산의 가치가 있다면 어떻게 보존하고 또 복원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는데, 그조차 지금 고민이 없는 상태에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 거기에 시민들과 의원들이 많은 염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물론 의미 있는 지역이라면 당연히 보존되고 또 사업이 추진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여기가 경산시 신천동 310번지 1원이라고 들었는데요. 혹시 이곳이 과거나 뭐 현재까지 근대문화유산으로 지정되거나 혹시 평가받은 공식적인 근거 같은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없고, 재작년에 이 학술 용역을 한번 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학술 용역 결과에 근대문화유산의 가치가 어느 정도 인정된다, 이 정도 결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용역 결과에 따라서 어느 정도 뭐 가치가 인정은 된다라는 평가만 있고 공식적으로 어떤 그게 근대문화유산으로 지정받은 적은 없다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해당 사업 추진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거나 뭐 또 공청회 같은 그런 과정이 진행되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의원이 되기 전부터 이 사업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대 국회의원들과 또 역대 시장님들께서 이 사업의 타당성이나 또는 가치가 없다고 판단해서 지금까지 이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이 사업이 갑자기 속도를 내는 것에 대해서는 시민들께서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의원님이 되기 직전부터 이 사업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면 한 7, 8년이 이미 묵은 사업이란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은 진행되고 있지 않다가 최근에 들어와서, 예, 조지현 의원께서 속도를 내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시민들의 공청회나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치지 못했는데 많은 시민들이 이 사업에 대해서 지지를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혹시 많은 시민들이 이 사업을 지지하지 못한다면은 추진 방식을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당연히 재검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그리고 시민들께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첫 번째가 여기 부지가 한 7만 평이 좀 넘습니다.
음,
약 뭐 또 전체적인 거는 다 뭐 측량을 안 해봐서 한 9만 평 된다는 말도 있고, 그래서 여기 1만 2천 평을 우선 개발하겠다고 하면 지금 현재 그 부지가 맹지입니다.
음,
그러면 1만 2천 평 정도를 우리 250억이 넘는 돈을 들여서 시민혈세로 개발한 이후에 나머지 땅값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시민들께서는 이 기획부동산에
네,
버금가는 이런 사업이라고 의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신천동 310번지 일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혹시 대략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 시민들께서 신천동 310번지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성락원이라 하는 그 우리 그 장애인들 보호시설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뒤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빠를 거고, 과거에는 거기에 영남 승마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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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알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내용에 일단 보상비 20억, 그리고 용역비 1억 원이 우선 투입돼야 된다고 하는데, 혹시 반드시 이렇게 진행돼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없죠.
네,
그래서 저번 임시회 때 <clears throat> 정 그렇다면 1억 정도는 용역비를 세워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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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용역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하자. 그리고 이 보상비 20억 원은 용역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어떤 근거로 보상을 할 것이냐.
네. 물론입니다. 네, 그게 합리적인 진행 순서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올해 이 집행을 할 수 없는 돈이다 이 말입니다.
네, 음,
20억이라는 돈이. 그러면 용역 결과가 나오려고 하면 내년 한 3월에서 빨라도 3월에서 6월 정도까지 가야 진행이 되는 사업인데, 그러면 이 20억 원을 묵혀놓은 돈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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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엄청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점에서 예산을 묵혀놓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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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반대를 했고 이 사업에 대한 그 보상비를 삭감하려고 노력했던 부분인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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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책은 곧 예산이고, 네. 예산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그 정치적 방향이 결정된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지금 시점에서 이 예산을 이렇게 투입하는 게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보상비가 20억 원이고 총 비용이 약 255억 원 이상을 투입한다고 되어 있는데, 혹시 이 비용을 투입해서 이 사업을 운영할 경우에 향후에 뭐 운영과 관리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던가요?
아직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근거를 제시 못하고 있는 실정이고, 또 이 약 260억 중 되는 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전체 예산을 이렇게 투입할 거라 하는 것을 그냥 가설로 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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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설로 둔 것이고, 이 용역 결과가 내년에 나와봐야 어떻게 이 사업을, 전체 사업을 12,000평 그대로 그 계획대로 갈 것인지, 아니면 메노나이트 선교사들의 역사적 발자취만을 우리가 가지고 그분들의 고마움을 간직하면서 뭐 역사문화관이나 전시관이나 이렇게 좀 축소해서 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아직 논의된 바가 없고, 또 저는 그 용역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도 용역을 하기 전에 시민들께 이 공청회를 통해서 앞으로의 사업을 어떻게 갈 것이고, 또는 관광문화유산의 가치가 있는지, 근대문화유산의 가치가 있는지부터 파악을 하고 시민들께 알려나가면서 이 사업은 추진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물론 가치가 있다면 사업을 진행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비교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경산 시내에서 다른 역사 문화 관광 자원과 비교해서 이 경산 메노나이트 관광 자원화 사업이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다고 생각하신지요?
문화유산으로 봤을 때는 지금의 거기 건물 한두 채가 있습니다만 너무 관리를 하지 않아서 방치되어 있어서 건물의 가치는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러면 그 건물의 가치가 없으면 복원해도 똑같다, 이렇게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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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이 메노나이트 선교사들의 역사적 발자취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고마움을 기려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저는 뭐 그 정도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스토리텔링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시민들과 함께 고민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네, 네, 네. 아, 그 선교사들이 이룩한 역사, 그거는 당연히 이제 보존해야 될 가치가 있는데, 과연 여기에 대해서 시민들의 혈세, 그리고 국민들의 세금 260억을 투자할 만한 가치는 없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질문 또 넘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지역사회에서는 이 사업을 조지현 국회의원께서 아주 깊은 관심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 관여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거는 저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의 타당성이나 또 공정성에 대해서 많은 의원들께서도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제가 이 예산을 삭감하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많은 의원들께서 동의를 하셨습니다. 제 말에.
음,
그렇지만 우리는 삭감할 수가 없다. 조지현 국회의원께 직접 전화를 받았기 때문에, 찬성하라는 직접 전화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가 없다. 그러면 국회의원께서 어떤 식으로 개입하고 있는지는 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국회의원의 관심 사업이고 국회의원께서 그 주민들이 아닌 토지 소유자들과 함께 이 사업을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닌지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것이죠.
그러면은 의원님께서는 이 사업을 일단 추진하기 앞서서 시민들 공청회나 또는 의원님과 함께 토론회를 한번 개최할 것을 지금 제안하신 상태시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 그 가치가 인정된다면은 당연히 협조하실 계획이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끝으로 이 사업과 관련해서 의원님의 입장을 한번 짧게 한번 좀 요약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민 여러분, 이 사업에 대해서는 늘 의회에서 논의는 하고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앞에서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정책과 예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시민들께서 원하는 사업이 또는 시민들께서 원하는 정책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정치인은. 그래서 진짜 불효불급하거나 또는 우리가 경산 시민들을 위해서 사업을 어떻게 추진해야 될까에 대한 선제적으로 순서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내일을 모르는 희망이 없는 그런 실정에 이 예산을 그렇게 투입한다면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어떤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선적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께 또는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께 이 예산들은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저는 이 사업에 대해서 타당성과 공정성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시민 여러분께서 양재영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하고 또는 그 의심이 가는, 의구심이 가는 문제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소중한 혈세가 쓰이는 곳입니다. 네, 많은 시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경산시의회 양재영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분 나왔어요? 한 20분 나왔지 싶은데.
13분.
13분.